여러분, 운전면허만 있으면 주민센터 가서 지원금 나온다더라, 이런 말 요즘 정말 많이 들리죠. 그런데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면 면허가 있기만 하면 현금처럼 지원금이 나온다는 건 보통 사실이 아닙니다. 다만 사람들이 헷갈리기 딱 좋은 제도가 두 가지가 있어서 그게 와전되면서 면허 있으면 돈 준다로 퍼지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은 이 두 가지를 정확히 정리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괜히 주민센터 갔다가 헛걸음하지 않으실 겁니다. 먼저 가장 흔한 오해부터 갈게요. 고령자 운전면허 자진 반납 인센티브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단어 하나예요. 면허가 있으면이 아니라 면허를 반납하면입니다. 즉, 운전면허를 계속 갖고 있는 상태에서 받는 지원이 아니라 안전 때문에 운전을 그만두기로 결정하고 면허를 자진 반납하는 분에게 주는 일종의 인센티브, 혜택이에요. 이 제도는 지역마다 운영 방식이 조금씩 달라요. 예를 들어 서울은 일정 연령 이상이 운전면허를 자진 반납하면 충전식 교통카드 형태로 지원을 하는 방식이 안내돼 있고 신청을 주민센터에서 돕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어떤 자치구는 여기에 추가 혜택을 얹어주기도 해서 최대 얼마 같은 표현이 붙기도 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함정이에요. 영상 썸네일이나 짧은 글에서 최대 오십만 원, 백십만 원, 백팔십만 원 이런 숫자만 딱 뽑아서 보여주면 사람들은 오? 면허 있으면 그냥 주나보다 이렇게 오해하기 쉬워요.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조건이 붙습니다. 첫째, 연령 기준이 지역마다 달라요. 어떤 곳은 육십오 세부터, 어떤 곳은 칠십 세부터, 어떤 곳은 칠십오 세부터인 식으로요. 둘째, 지원 방식이 현금이 아니라 교통카드, 지역화폐, 교통비 지원 같은 형태로 운영되는 경우가 많아요. 셋째, 선착순이거나 예산 소진이 있습니다. 즉, 제도가 있다와 내가 지금 받을 수 있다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일 수 있어요. 넷째, 지역마다 금액도 다릅니다. 같은 면허 자진 반납이라도 어시는 십만 원, 비시는 이십만 원, 어떤 곳은 특정 조건 충족 시 추가 지원이 붙는 식으로 차이가 커요. 그래서 제가 정말 강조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주민센터 가면 큰 돈 나온다는 식의 이야기에서 가장 자주 빠지는 정보가 세 가지입니다. 바로 지역, 조건, 해당 연도 예산. 이 세 가지를 빼고 숫자만 띄우는 경우가 많아서 그대로 믿으면 위험해요. 특히 부모님이나 어르신들께 면허만 있으면 돈 준대하고 섣불리 말씀드리면 정작 주민센터에서는 면허 반납 대상이세요. 연령이 아직 아니세요. 올해 예산이 끝났어요. 이런 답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괜히 마음만 상하시죠. 자, 두 번째로 사람들이 헷갈리는 제도는 뭐냐? 운전면허 취득비 또는 학원비 지원입니다. 이것도 이름만 들으면 운전면허 관련 지원금이네 싶어서 이미 면허 있는 분들이 나도 받을 수 있나 하고 오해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건 성격이 완전히 달라요. 이 제도는 면허를 가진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라 면허를 따려는 사람, 주로 청년, 취약계층, 장애인 등에게 면허 취득 비용의 일부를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지자체는 이십 세 이하 운전면허 학원비 지원처럼 연령이 명확히 정해진 사업을 운영하기도 하고, 또 어떤 곳은 장애인 운전면허 취득 학원비 지원처럼 대상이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는 사업이 따로 있어요. 신청처 안내를 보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즉 주민센터로 안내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걸 본 분들이 아, 주민센터에서 면허 지원금을 주나보다 하고 오해하는 겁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이건 이미 면허 있는 분이 면허 보유만으로 받는 돈이 아니라 면허 취득 과정에서 드는 비용을 지원해주는 성격이에요. 대상이 아니면 해당이 안 되고 대상이 맞아도 지원 범위, 한도, 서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 그래서 나는 우리 부모님은 지금 받을 수 있나? 이건 딱 이렇게 확인하면 가장 빠릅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부분만 기억하셔도 충분해요. 첫째, 고령자 면허 자진 반납 인센티브가 우리 동네에 있는지 확인하셔야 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본인 거주지 시군구 이름을 넣어서 운전면허 자진 반납 교통카드 지원 이렇게 검색해보세요. 그러면 보통 지자체 공식 안내가 나오고 거기에 연령 기준, 지원 금액, 신청 방법, 예산 소진 여부가 적혀 있습니다. 둘째, 운전면허 취득비 지원 사업이 있는지는 복지서비스 검색에서 운전면허 학원비 지원, 운전면허 취득 지원 이런 키워드로 찾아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것도 지역과 대상에 따라 다르게 뜰 수 있어요. 그래서 최종 확인은 결국 한 가지가 제일 확실합니다. 셋째, 주소지 주민센터에 전화하는 겁니다. 여기서 질문을 똑똑하게 하셔야 합니다. 운전면허 있으면 지원금 있나요? 이렇게 한 문장으로 물으면 담당자도 무슨 제도를 말하는지 애매해서 그런 거 없는데요? 로 끝나기 쉽거든요. 전화하실 때는 딱 두 문장으로 나눠서 물어보세요. 첫 번째 문장. 고령자 운전면허 자진 반납 인센티브 있나요? 있다면 나이 기준과 금액, 예산 소진 여부가 어떻게 되나요? 두 번째 문장. 청년이나 취약계층 대상으로 운전면허 취득비 지원 사업 있나요? 대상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으면 담당자 입장에서도 아, 이 두 제도 확인하시는구나 하고 바로 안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어르신 자진 반납 인센티브는 해마다 예산이 달라질 수 있으니 작년에 됐대요만 믿지 마시고 올해 기준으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정리해드릴게요. 다시 결론입니다. 운전면허가 있기만 하면 주민센터에서 지원금이 나온다는 말은 대부분 정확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헷갈리는 건 보통 두 가지예요. 하나는 고령자 운전면허 자진 반납을 하면 교통카드나 지역화폐 형태로 지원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는 것. 또 하나는 청년 취약계층 장애인 등에게 운전면허 취득비를 지원하는 사업이 있다는 것. 둘 다 주민센터가 등장할 수 있지만 성격도 대상도 조건도 전혀 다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제안 하나 드릴게요. 댓글로 거주 지역만 남겨주시면 그 지역 기준으로 지금 가능한 제도, 나이 조건, 금액, 신청처, 주의사항을 딱 맞춰서 정리해드릴게요. 특히 부모님께 대신 알아봐드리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지역만 알려주시면 최대한 헛걸음 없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면허 있으면 지원금 나온대 하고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괜히 오해로 마음 상하는 일 우리가 먼저 막아야죠. 감사합니다.